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은 혜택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벤트 참여자 전원에게는 추가 십 퍼센트 지급 혜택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어렵게 참여하는 것도 아니고 간단히 링크를 통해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영상 고정 댓글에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갑자기 집주인이 월세를 올려서 다음 달까지 보증금을 맞춰야 하는데 통장에 여유가 없어서 걱정이신가요? 막연히 대출이라고 하면 복잡한 서류나 까다로운 심사를 떠올리기 쉬운데 오늘은 누구나 이용 가능한 대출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대출 방법은 소득 증빙이 필요 없고 신용점수가 낮아도 이용 가능한 통신점수를 소개해드릴게요. 통신점수 기반 대출은 직장이 없거나 신용이 낮아도 휴대폰 요금 납부 이력만으로 심사가 이루어져 누구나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대출 방법은 비대면으로 이십사 시간 신청 가능한 모바일 비상금 대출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은 아래 남겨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상담받으시면 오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까지 십 분이면 심사가 끝납니다. 대출받는 법 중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한 곳에서 거절됐다고 포기하기보다는 공식업체의 전문 상담사를 통해 조건이 다른 상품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의외로 괜찮은 금리나 한도를 제시해주는 곳이 있을 수 있거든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잘 활용하시면 월세부터 갑작스러운 생활비 문제까지 빠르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공식업체와 전문 상담사의 빠른 연결을 원하시거나 괜찮은 금융 플랫폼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쉽고 간편하게 돈 문제 푸는 법 알차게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